안녕하세요, MoBetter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기아의 더 뉴 레이 이인승 밴 프레스티지입니다. 이천이십일 년식으로서 이천이십일 년 칠월에 등록된 차량이고요. 주행거리는 십일만 이천삼백이십 킬로미터입니다. 흰색 색상의 차량 가격은 칠백만 원입니다. 렌트 이력과 동승석 쪽 도어 단순 교환이 있는 차량입니다. 하지만 차량 상태는 깨끗합니다. 소량 화물을 많이 운반해야 하는 자영업자나 평소에 짐을 많이 싣고 다니시는 일 인 드라이버에게 좋은 이인승 밴 차량으로서 대용량 루프 콘솔, 후방 주차 감지 센서, 전동 사이드 미러, 차체 자세 제어장치, 타이어 공기압 센서, 무선도어 잠금장치 등이 옵션으로 들어가 있습니다. 옵션이 많다고는 할 수 없지만 넓은 화물 공간을 필요로 하는 분에게는 정말 적합한 차량이 아닌가 싶습니다. 기존에 소량 화물 운반용으로 많이 사용되던 다마스가 단종됨에 따라 레이 밴 차량이 그 자리를 많이 채우고 있습니다. 이 차량의 외관 및 실내 옵션에 관한 더 자세한 리뷰는 조만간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차는 언제든지 부담 없이 보러 오셔도 됩니다. 오시기 한두 시간 전에 미리 연락을 주시면은 판매 여부를 확인해서 헛걸음 하시는 일이 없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